한울교회 영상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또 생업을 주시고 우리에게 교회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어렵고 쉽지 않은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의 가정과 생업의 현장, 교회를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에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에 감사하여서 귀한 것 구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드리는 손길 위에 주께서 복되게 하시고 또 기도하는 손길 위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체험하며 성령님을 체험하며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하나님의 우리 하늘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고개 숙인 우리 어린 생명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 자녀들이 하나님 날마다 하늘의 꿈을 꾸며 믿음의 꿈을 꾸며 성령님의 꿈을 꾸며 살아가게 되는 우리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되 이 땅에서 믿음 잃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려운 시기들이 속히 종식되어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골로새서 4장 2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리라. 아멘.
오늘 복음을 위하여라는 제목 가지고 오늘 골로새서 마지막 시간, 여덟 번째 시간 여러분들하고 좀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또 특별히 우리 아이들 오늘 같이 했는데 조금 be patient 하면서 우리 같이 우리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마지막으로 골로새 교인들에게 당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오늘 하는 이야기가 골로새서 4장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사실 뭐 마지막, 유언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담고 있는 부분이 또 이 마지막 부분에 담겨져 있는 것, 그것 또한 우리가 조금 생각해 가면서 오늘 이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골로새 교인들에게 무엇을 요청하냐면요, 기도할 것을 요청합니다. 그것도 계속해서 기도할 것을, 계속해서 기도해달라고 강조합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3절 말씀입니다. 3절의 초반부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여기서 우리는요, 바울과 그의 동역자 디모데 그리고 본서를 기록한 자 에바브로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특별히 우리라고 복수로 표현했지만 그 우리 속에서 바울이 진짜 강조하고 싶었던 내용은 뭐냐면 특별히 감옥에 갇힌 자신을 위하여 기도해 줄 것을 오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자신을 위하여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무엇을 기도하라고 얘기하는 것일까 생각해 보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밥 잘 먹고 건강하기를, 좋은 간수 만나서 지금보다 조금은 평안하기를, 지금보다 조금은 더 좋고 괜찮은 감방에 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물론 다 기도 제목 중에 하나이지만 바울 사도가 특별히 이렇게 기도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요청합니다. 이 모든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이것을 위해서 좀 기도해줘 라고 오늘 골로새 교인들에게 얘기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이런 것이죠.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오늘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요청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옥중에 있던지 아니 그곳에서 어떠한 일을 경험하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그 문이 열리기를 기도해 달라고 오늘 바울이 요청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자녀들에게는 앞으로 공부하는 데 있어서 또 앞으로 꿈에 대해서, 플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는 개인, 가정, 생업, 교회를 통해서 느끼고 깨달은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는 우리에게 당연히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것은 적어도 우리가 이것들보다 먼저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성도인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땅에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가정이 이 땅에서 행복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 우리의 생업의 현장이 지금보다는 조금 더 좋아지고 더 풍족한 생업의 현장이 되기를 왜 기도해야 합니까? 왜 그렇게 돼야 됩니까? 우리 교회가 왜 필요합니까? 우리 교회가 지금보다도 조금 성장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성도의 존재의 이유는, 삶의 목적은 말 그대로 기승전 복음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말하고 싶은 것이에요. 내가 죽어도 살아도 복음을 위하여 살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을 여러분이 본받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은요, 목적이 분명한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우리의 가정과 생업, 개인의 소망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것에 있다면 절대로 하나님은요, 그 사람을, 그 가정을, 그 생업의 현장을, 그 교회의 공동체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축복하실 것이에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앉아있는 우리 자녀들이 왜 공부를 열심히 하고 훌륭한 사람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플랜들을 완성하는 사람들이 돼야 됩니까? 그것 한 가지는 본인이 잘 살기 위한 것도 분명히 있지만, 우리의 가정의 꿈이 거기에 달려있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그것보다 우선이 돼야 될 게 무엇이냐면 바로 바로 복음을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적어도 우리가 성도라면 복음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잘 돼야 되겠다라는 꿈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이 엄혹한 암흑한 팬데믹 시간을 이 시간까지 지내오면서 어찌 보면 우리 교회 모두가 뭐라 말할 수 없는 이렇게 좀 깊은 수렁 가운데, 좀 어둠 가운데 빠져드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특별히 평생을 예수 믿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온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오늘의 병마의 시간으로 인해서 어찌 보면 정상적으로 예배드리지 못했던 시간이 길어진 그 경험으로 인해서 우리들의 믿음, 개인의 믿음의 침체기를 경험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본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베이직으로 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드리게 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의 삶을 오늘도 축복하시고 건강으로 지켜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내가 매인 바 되고 옥에 갇히고 고난당한 이유가 무엇인가? 다른 어떤 이유가 아니라 복음 때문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팬데믹의 깊은 어려움을 경험하는 이유, 다른데 분명히 다른 것이 아니라 복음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정생업, 교회 이 모든 것의 필요 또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즉 복음에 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확신하는 우리 하늘 가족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존재하는 이유가, 여러분이 오늘 이 예배에 있는 이유가 바로 가스펠, 복음 때문인 줄 믿습니다. 복음을 위한 분명한 목적이 있는 삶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목적이 복음인 것을 알았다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 복음의 대상일 것입니다. 복음의 대상. 본문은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외인이라, 외인이라. 본문 5절입니다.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외인이란 말은요, 밖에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집 밖에 있는 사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밖에 있는 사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을 오늘 외인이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의 대상이 되는 외인과의 관계를 지혜로 정의합니다. 지혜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혜롭게 하랍니다.
참 듣기 좋은데요. 참 애매한 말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하고 우리가 지혜롭게 관계를 가지려는데 과연 어떻게 하는 게 지혜로운가? 정말 애매하고 참 고민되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그 지혜의 정도와 방법이 사람마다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생각하는 지혜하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지혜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하는 것이 지혜로운가? 이 또한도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에서 배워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부분에서 아주 탁월한 분인 것 같습니다. 이 지혜의 정의를 우리에게 정말 탁월하게 전하고 있는데요. 이 지혜의 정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외인에게 복음을 전하되 지혜롭게 해야 하는데 그 지혜가 뭐냐면 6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너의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 그 지혜의 첫 번째 방법이 바로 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 가운데 하라. 은혜. 우리에게도 은혜가 있죠. 예, 우리 이삭이와 은혜가 있는데 은혜 가운데 하려 합니다. 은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그 대가로 받은 것을 은혜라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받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받은 것을 은혜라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알았다면, 아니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의 자격을 알았다면 우리 또한 그 은혜에 감사하며 겸손하게, 그리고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외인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것이죠. 오늘 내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생업이, 우리의 교회가 누구의 수고 때문에 여기까지 왔습니까? 여러분들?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수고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헌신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이 지켜졌고요. 여러분의 헌신 때문에, 수고 때문에 여러분의 생업의 현장과 직장의 현장이 지켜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이 참석한 이 예배의 수고 때문에 교회가 오늘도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인하자는 것이 아니라요. 그것과 함께 우리가 먼저 그리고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우리가 적어도 은혜를 아는 성도라면, 은혜가 무엇인가를 아는 성도라면 우리의 수고와 헌신으로만 된 것인가 라는 질문 앞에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고백하며 삶의 순간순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 내 수고, 내 고생, 내 노력 때문에 모든 것이 여기에 존재하지만 그것과 함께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가정들이, 우리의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을까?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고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바울이 말하는 첫 번째 지혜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 불가능함을 인정하는 것, 고백하며 삶의 순간순간을 잊지 않는 것, 그것이 은혜를 깨달은 자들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했음을 인정하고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겸손하게 내가 깨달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본문이 말하는 첫 번째 외인들을 만나는 지혜라 바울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로 가져야 될 것이 뭐냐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이에요. 겸손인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를 오늘 바울은 소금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소금의 역할은요, 여러분들, 맛을 내는 것입니다. 맛을 낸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맛을 낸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정확하게 물어보자면 이런 것이죠. 외인에게, 밖에 있는 사람에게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라는 것이에요. 그 사람하고, 복음을 모르는 그 사람하고 만났을 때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이 무엇일까? 과연 무엇일까? 내 입맛에 맞으면 됩니까, 여러분들? 아니면 그 사람의 입맛에 맞는 맛을 내는 것이 그 사람을 대접하는 것입니까? 어떤 집에 제가 초대를 받아서 가보면요, 죄송합니다. 여기에 있는 분들 얘기가 아니라 어느 집에 가보면 음식을 딱 갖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맛을 딱 보면 정말 아무 맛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요, 원래 우리 집은 싱겁게 먹는데요. 원래 그 집이 싱겁게 먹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을 불러놓고 사람을 대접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뭡니까? 대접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성향이지 않겠어요? 그 사람의 입맛에 맞는 음식을 내는 것이, 그것이 순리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내 입맛에 맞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맛에 맞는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소금의 진정한 역할은 맛을 내는 것, 그 음식의 맛을 내는 것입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말하는 소금의 맛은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 그래서 그 은혜를 전할 외인에게 맛있는 복음의 음식을 대접하는 자, 원하는 자는 내 입맛이 아닌 그들의 입맛에 맞는 음식으로 대접하라 라는 말을 바울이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들에게 맞는 맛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내 고집으로만 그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장에 서서 그 사람의 마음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이 여러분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배의 자리까지 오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고민과 생각 가운데 정말 최고의 복음을 대접할 때에, 배려의 복음을 대접할 때에 비로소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비로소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그들의 말을 듣게 되고 그들의 고민과 필요를 알게 되고 대답하게 되고 외인들과 소통이 이루어진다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들의 입장에 서볼 때에 비로소 그들과 대화가 되고요, 그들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들의 형편을 알게 되고 그들에게 과연 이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또한도 그 방향성이 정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이 자리에 오신 우리 한국가족 여러분들, 성도는요 뱀같이 지혜로우셔야 합니다. 지혜롭다라는 것이요 겉멋술수가 좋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에요. 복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은요, 바로 그들의 형편에 우리의 삶을 놓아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연장의 이유가 복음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기승전 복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한울교회 식구들, 또 오늘 이후의 시간에 방송으로 보게 될 우리의 한울교회 식구들, 우리가 한자리에서 만나 모두가 예배할 시간이 언제 찾아올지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같아서는 이 일이 계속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의 진정한 목적은 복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유도 복음에 있고요. 오늘 다가오는 또 한 주간을 최선을 다해서 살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 또한도 복음에 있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 또한도 복음에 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우리 한울교회 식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벌써 앞서도 얘기 드렸지만 3, 4분기가 끝남과 동시에 팬데믹 가운데 여러 가지 아쉽고 부족한 부분이 사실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했으면 저것도 했으면 저것도 그래서 못했고 이래서 못했고 저래서 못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우리가 가장 아쉬워하고 부족하다 느껴야 하는 것은요, 내가 한 영혼을 위해 복음을 전하지 못했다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아쉬움으로 자리 잡는 지혜로운 한울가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더 기도하지 못했던 것이 아쉽고, 그 영혼에게 그때 예수님을 말하지 못했던 것이 아쉬운, 그러한 아쉬움이 여러분의 마음에 강하게 드는 지혜로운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로 골로새 교회 이야기를 마치려고 합니다. 총 8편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과 이 골로새 교회 얘기를 나눴는데요. 이 8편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골로새 교회의 필요를, 문제를, 또 하나님께서 당신의 교회를 향한 소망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가족 여러분, 어찌 보면 막 시작된 작은 떡잎 같은, 물론 세월은 참 많이 흘러간 교회이지만 떡잎 같은 우리의 모습이고 교회이지만, 그래서 때론 연약하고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교회는요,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몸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함에 있음을 믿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사명인 복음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우리 한울교회 식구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해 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인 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고자, 주의 복음을 전하고자 편지를 쓰며 여러 가지 노력을 했던 바울 사도의 모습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상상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복음을 위하여 애를 썼던 바울의 모습이, 바울의 품성이, 바울의 인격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야 될 성도들입니다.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최우선이 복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끝이 또한 복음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 원수가 날 향해 와도.